유튜브에서나 봤던 포포나무 열매인데요. 오늘 아침에 포포나무 밭, 아, 예초기 하다가 나무 밑에 떨어져 있는 놈을 발견해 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제가 보기에 아직 싱싱합니다. 그 유튜브에서나 봤지 이렇게 실물을 제 손에 만져보리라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근데 오늘 드디어, 어, 제가 육십 년 만에요. 처음 보는, 처음으로 이제 만져보기도 하고 처음으로 맛을 볼 건데요. 이게 조금 지금 갖고 오다가 바닥에 떨어져 가지고 약 내, 내동댕이 쳐져 가지고요. <laughs> 잠깐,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어, 뇌진탕 증세가 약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쪽은 물렁물렁하고요. 그래서 하루나 이틀 숙성을 시켜서 먹어볼까 했는데 오늘 바로, 어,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같은 나무에 같은 씨앗에서 발아해 가지고 한 송이에서 두 개가 열린 건데 한번 무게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는 백구십 그램이네요. 자, 하나는 백구십 그램 껐다가 다시 백구십 그램, 요거는 오, 이백이십삼 그램이네요. 예, 약간 크기가 차이가 납니다. 이백이십삼 그램. 자, 이제 한번, 어, 시식을 해보겠는데요. 그 유튜브는 보니까요, 이거를 껍질을 이렇게 까던데요. 까서 먹던데, 어, 껍질이 잘 까지네요. 근데 저는 반을 쪼개 보겠습니다. 안에 씨가 있어서, 아, 걸리네요. 짜잔, 이렇게 됐습니다.
씨가 상당히 큽니다. 씨가. 나무에서 떨어진 지가 얼마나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뭐라고 독특한 향이 또 좀 나는데요. 향이 상당히 약간 상큼하면서 약간 향이 달콤한 향이 납니다. 달콤한 향이 나고, 아, 상당히 당도가 높네요. 굉장히 다네요. 단 향기, 달콤한 향기가 나면서 음, 아, 상당히 크리미하면서, 아, 답니다. 달아. 일단은 많이 달고 당도가 높네요. 내부친데, 바닥에 내부친 데는 어, 너무 물렁거려서 맛이 조금 그렇습니다. 먹기가. 그래서 좀 단단한 부분으로. 아, 맛있습니다.
어우, 굉장히 답니다. 뭐라고 해야 되나, 이 지금 한국에 나와 있는 애플 망고보다 더 답니다. 솔직히 말해서 입안에서 쫙쫙 달라붙을 정도로 굉장히 달고요. 아, 이거 당도를 재보면은 굉장히 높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를 재배하게 된, 재배라기보다는 이 나무를 선택하게 된 경우는, 이 저는 하고 싶은 게 사실 아열대 과수인데요. 아열대 과수를 하고 싶은데, 어, 제가 이제 그 비닐하우스가 일중이라 시원찮습니다. 심어도 봤는데 겨울에 다 얼어 죽었고요. 그런데 이제 이걸, 이 나무의 특징은, 어, 겨울에 추위에 강하다 그러더라고요. 그 추위에 강하고 일단 병충해도 강하고, 그래서 약 안 쳐도 되고 이제 추위 걱정 안 해도 되고, 어, 이 두 가지가 제가 딱 좋아하는 그 약치기 싫고 겨울에 뭐 난방 안 해도 되고 하니까 좋은데, 문제는 어, 거기다가 이제 덧붙여서 더 좋은 거는 이게 암에 그렇게 좋답니다. 암. 그 약성하고 이 세 가지 장점을 보고 제가, 어, 선택을 했는데요. 굉장히 선택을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굉장히 답니다. 아, 이거 완전히 꿀맛인데요. 꿀맛. 입안이 짝짝 달라붙습니다. 굉장히 답니다. 와, 이렇게 단 줄을 몰랐습니다. 이것도 한번 쪼개 보겠습니다.
같은 나무니까 같은 맛이 나겠죠. 이제 요 작은 거보다 요 큰 놈이 약간 더 뭐 싱싱한 느낌이랄까요? 이제 아까 오면서 바닥에 아, 작은 애는 좀 더 심하게 세게 내붙였고 얘는 조금 살살 내붙였는데, 어, 그래서 아마 이 신선도가 요 큰 놈이 조금 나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어, 만져봐도 이게 단단합니다. 끝에가 단단해서 맛이 얘보다 좀 덜할 수도 있겠습니다. 전혀 아니네요. 맛은 똑같네요. 굉장히 답니다. 와, 이거를 당도를 재볼 수 있는 그 기구가 있으면은 재보겠는데 제가 그 당도를 재보는, 어, 기구가 없어서 얘는 안 먹고 보관을 했다가 오늘 일요일이고 내일 월요일이지 않습니까? 월요일 날 요거를 요대로 이제 냉장실에 보관했다가 기술센터에 가지고 가가지고 한번 그 당도를 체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예.
와, 정말 맛있는 새로운 발견입니다. 이게 제가 공부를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암에도 좋다니까 어, 관심 있게 한번 잘 키워봐야겠습니다.